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소원이 있어요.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다라고 하는 소원이에요. 구원받는 것은 물론이고요, 내가 예수님께 쓰임받고 싶다라고 하는 그 소원이 있어요. 그게 정상입니다. 할 수 있는 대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싶고, 예수님 오시는 길에 내 겉옷을 아니면 나뭇가지라도 해서 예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하고 싶다라고 하는 종려주일에 그 한 사람, 수많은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 되고 싶다, 섬기고 싶다라는 소원이 있습니다. 분위기로 감정으로 그러면 안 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까? 5일 만에 바뀐다니까요. 우리의 분위기는. 감정에 기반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금방금방 바뀐다라니까요. 말씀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의 성취를 기다려야 합니다. 우리의 흥분이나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 말씀의 성취에는 반드시 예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. 마음을 열어주시는 은혜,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어야만 합니다. 그래야만 우리는 예수님을 욕망의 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기름 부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야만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과 복음 안에 우리의 사명도 기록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이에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결코 예배를 소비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린 피를 소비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소비했으니까 다음 주에도 필요하고 그 다음 주에 필요하고, 아닙니다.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힘을 내야 합니다. 마치 가스처럼 힘을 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것처럼, 폭발해서 불태워서 우리를 가게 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말씀하셨던 복음과 더불어서 사명으로 기록되었던 그 사명을 향하여서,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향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앞으로 앞으로 제자들에게, 세상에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기록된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셨던 그 성경의 가르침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사명도 기록되었다라는 것, 이 일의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를 광고하는 것이 아닙니다. 교회 나와 교회 다니세요 이 말이 아닙니다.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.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.